자, BT입니다. 이거는 얼마 전에 쳤던 모의고사 3모 고등학교 2학년 문법 문제예요. 뭐 3점짜리 문제들은 고등학교 2학년 거, 뭐 3점짜리 문제는 다 올린 것 같고, 다른 거 뭐 하다가 그냥 다 하는 귀찮고 몇 개 올렸는데 문법 문제들 또 그러니까 문법 문제 볼게요. 문법 문제 이거 뭐 2점짜리도 3점짜리 아니고, 그래도 이게 애들이 자꾸 문법이 어렵다니까 문법도 이제 2점짜리도 안 내고 3점짜리도 안 내고 2점 내는 거. 예전에 문법 두 문제, 세 문제 이렇게 있었고, 두 문제 있어가지고 맨날 문법 두 문제 틀려서 뭐 몇 점이 까있니, 6점이 까있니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렇지도 않고 한 문제, 그것도 또 딸랑 2점짜리밖에 안 되니까 문법 문제 하나 날린다 해도 뭐 자기가 받는 등급에 크게 영향을 안 줄 수도 있으니까 문법 문제 때문에 뭐 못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특히 이렇게 문법 문제, 문법적인 내용도 오는 내용이죠. 이 문법적인 것도 문법적인 거지만 이 지문의 내용을 이해를 하는 거. 가끔씩 문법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지문이 좀 어렵게 적혀 있는 것들도 있어. 그러니까 그 지문의 내용이 어려워서 그걸로 인해서 문법도 다 같이 어려워지는 그런 느낌을 주는 문제들도 있죠. 자, 일단 이거는 보면 The prominence of the social dimension in food writing. 밑에 뭐 단어 몇 개 있던데, 뭐 이건 없네. 이 prominence라는 말, 뭐 두드러짐이라. 원래 prominent라고 이렇게 저명한, 유명한 이런 형용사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두드러짐. 뭐 어떤 뭐 흔히 부각, 두각 이런 소리 하잖아요. 그렇죠? 그 social dimension in food writing, 즉 음식에 관한 글을 쓴 거에 있어서 이런 social dimension, dimension이 차원이라는 말도 있고 어떤 사회적인 어떤 뭐 차원, 또는 뭐 사회적인 어떤 측면, 사회적인 입장, 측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 음식에 대한 글을 쓰는 데서 사회적 차원에서의 그런 두드러짐, 즉 음식 글에 뭔가 사회적 차원, 사교적 차원 이런 것들이 두드러져 있다는 그게 might suggest, 뭐를 시사할 수도 있다는 거. 시사하다, 암시하다 이런 뜻으로도 suggest를 써줘. 제안하다 말고 뭘, that 접속사. The flavor of food, flavor가 맛이라는 소리죠. 음식의 맛이 is taking a backseat. 음식의 맛이 뒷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소리니까 결국 음식의 맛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시사하고 있다는 걸 나타낸다고. Take a backseat, 뒷자리를 차지하다 해서 뭐 이게 조금은 의미상으로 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면 앞에다 둘 텐데 중요하지 않은 건 이제 뒤에다 둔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I suspect. 그래서 자기는 뭐라고 suspect, 의심한다, 추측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that 접속사에서 뭐 문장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that 쓴 거 맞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view, 뭐 view A as B에서 view A as B, as of B 뭐 이런 식으로 해서 A를 B로 보다 이런 소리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맛을 뭐로서 view, view가 동사로 이제 보다 여기다 이런 소리죠. 뭐라고? Secondary importance. 뭔가 이렇게 부수적인, secondary 2차적인, 뭐 부수적인, 부차적인 이런 소리를 쓰죠. 뭔가 이렇게 부수적인 중요성으로 본다는 거. 어디서? In social setting. 어떤 사회적 그런 어떤 이 사교적인, 여기는 social setting이라고 해서 어떤 사교적인 어떤 상황 이런 거 얘기하겠죠. 뭔가 이렇게 사교 모임이라는 사교적 상황. social이 사회적인 또는 뭐 사교적인 이런 소리니까 뭐 음식 먹자고 한번 만난 그런 사회적 또는 어떤 사교적인 상황. 세팅. 여기 지금 관계부사 where도 그래서 그런 의미로 쓴 거죠. 어떤 사교적인 social한 세팅. Food is served. 즉 음식이 제공되어진다 해서 이렇게 완전 문장이 온 걸로 봐도 여기에는 관계대명사 which가 적혀 있으면 틀려. 여기 만약에 which를 쓰느냐, where를 쓰느냐, 아니 which를 쓰느냐, 뭐 다른 뭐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쓰느냐, 그러면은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맞겠죠. 즉 이렇게 음식이 is served, 제공되는 그런 social setting, 어떤 사교적인 어떤 세팅, 환경에서는, 상황에서는 맛이 그냥 어떤 부차적인 거, 부수적인 걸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긴다는 거. 어떤 사교 모임에 가서 어떤 먹는 어떤 이 음식의 맛은 그냥 뭐 부차적인 거, 부수적인 맛있어도 그만, 뭐 맛없어도 그만, 물론 맛있는 게 좋겠지만 음식 그 모임의 어떤 의미가 중요한 거지 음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보통 생각한다는 거죠. Although 비록 말지라도 our social gathering, gathering도 맹 모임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우리 어떤 사교 모임이 gathering, social gathering에서 뭐 사교 모임쯤 되겠죠. 우리 어떤 사교를 목적으로 하는 사교 모임들이 coalesce, coalesce 이런 말들 밑에 이렇게 적혀 있어서 뭐 이런 것들은 외우지 않아도 다 라틴어에서 나온 말이라서 합치다, 뭐 모이다, 뭐 이런 뜻으로 쓰는 라틴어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밑에 적혀 있으니까 이런 어떤 이 사회적 모임이 우리 어떤 social gathering, 사교적 모임들이 음식을 주변으로 해서 모인다 하더라도, 다시 말해서 보통 사회적 모임하면 음식도 늘 같이 따라 나오니까 음식을 주변으로 모인다 하더라도 the meaning of these gatherings, 이런 모임의 의미는, 그래서 meaning 이게 주어겠죠. 모임의 의미는 does not seem, seem 뒤에 to부정사 또는 뭐 seem 뒤에 형용사에서 뭐뭐해 보이다, 뭐인 것 같다 이런 소리죠. 이런 어떤 gathering, 모임의 의미는 does not seem to depend on, 어디에 달려있는 것 같지 않다는 거, 맛에 달려있는 것 같지 않다는 소리요. depend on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이런 소리죠. 물론 뭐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이런 뜻으로도 당연히 쓰고, 그 어떤 음식을 늘 사교 모임에 따라 놓긴 하지만 이런 모임의 의미는 그렇다고 음식에 depend on, 달려있는 것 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Flavor, 음식은 그럼 뭐 해주는데 assist 도와준다 해서 뭐 동사 쓴 거 맞는 것 같은데 주어가 또 flavor 3인칭 단수가 하니까 단수 동사 써서 음식이 뭘 the narrow purpose of 좁은 목적, 무슨 목적, 이 동격 라틴 전치사 써서 filling the belly, belly 이제 배죠. 배를 채운다는 filling the belly 말 그대로 배를 채운다는 그런 좁은 목표를 가지고 어떤 뭐 맛이 좁은 목표를 맛이 도와준다는 그 맛이 있으면 배를 채우는 그 어떤 목적을 빨리 이룰 수 있겠죠. 맛이 없으면 그래도 모임에 나갔는데 배라도 채워야 되는데 배도 못 채우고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는 주어 flavor 3인칭 단수 주어에 맞게 뭐 단수 동사 assist 쓴 거 맞는데 맛이 뭘 도와준다 해서 맛이 뭐 도움을 받는 게 아니니까 수동도 아니고 능동으로 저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once that is accomplished. 일단 이제 주어 동사 쓰니까 접속사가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접속사를 쓴 거야. 일단 뭐 하면 그것이란 게 이제 이 배를 채운다는 그 목적 얘기하는 거겠죠. 배를 채운다는 그 목적이 is accomplished. 성취가 되면, accomplish가 이루다, 성취하다 이런 소리죠. 그런 게 이루어지면, 성취가 되면 it provides the backdrop. It 이제 그 맛이 되겠죠. flavor가 뭐가 된다는 거야. Provide the backdrop for whatever social dynamics characterize the gathering. 그 사회적 역학들이 그 모임을 뭐라고 characterize 하든 간에, characterize가 뭐 특징을 지우다 이런 소리니까 그 사회적 모임이 그런 gathering이 사회적 역학들이 그 모임을 뭐라고 특징 짓든지 간에 복합관계 대명사 써서 즉 그런 사회적 역학으로 그 모임이 어떤 모임이라고 특징 짓든지 간에 무슨 모임이든 상관없이 맛은 뭐를 제공한다고? backdrop, 즉 배경만을 제공한다는 거. 결국 맛이 뭐 그렇게 중요하게 되지 않는다는 거겠죠. 사회적 거기 어떤 일단은 배만 채우면 되는 거니까 배만 채우고 나면 그 모임의 의미가 중요한 거지 음식의 맛 같은 건 그냥 backdrop, 배경으로밖에 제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These can be understood. 이런 것들이 뭐 이런 것들, 이런 상황들이 이해가 될 수 있다는 거지. Independently of 이게 뭐뭐랑은 별도로라는 소리죠. Independently of 뭐랑은 별도로. 뭐 flavor of the food on offer 제공되는 그 음식의 맛하고는 별도로 이런 것들, 그 어떤 뭐 역학, 사회적 그 모임의 사회적 역학 이런 것들은 다 이해가 되죠. 그거하고 맛하고는 상관있겠어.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죠. 그러면서 the appreciation of에서 이거 지금 문장 끝난 게 아니고 뒤에 보면 뭐에 이해, 여기 appreciation이 뭐 이 감사나 또는 감상 또는 뭐 진가에 대한 인정, 진가에 대한 인정 이런 의미로도 써죠. 물론 감사도 쓰지만 understood to be personal and subjective. 이거는 왜 앞에 and나 or 같은 접속사 없이 이렇게 콤마만 찍혀 있다면 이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역할도 하고 그리고 여기 어떤 대명사, 다시 말해서 그 음식의 이게 맛을 flavor 받아주는 그러니까 어떤 대명사랑 접속사, 그러니까 뭐 and of it 뭐 이 정도로 and 그리고 여기 and 같은 거 적고 and the appreciation of it 해서 이렇게 그리고 그것 즉 맛에 대한 어떤 appreciation 진가, 즉 그 이해가 되어지는 그런 어떤 맛에 대한 어떤 appreciation 진가나 감상은 어떻게 된다고? 감상으로 보면 되겠죠. 그거는 to be personal 뭐 개인적이거나 아니면 subjective, subjective는 뭐 주관적인 거, 주관적인 걸로 여겨진다 해서 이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없이 콤마만 찍혀져 있는 거야. 여기 지금 맛을 받아주는 대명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접속사 없고 대명사가 들어갈 자리 같으면 진짜 말 그대로 접속사랑 대명사 역할 둘 다를 해야 되니까 여기 지금 뭐 이 접속사 대명사 둘 다 역할하는 관계대명사 which가 쓰는 게 맞죠? 이게 조금 어려워요. 그죠? 앞에 콤마 찍혀 있고 더군다나 보통 이렇게 most of them, some of them 뭐 이렇게 보통 많이 쓰이는데 appreciation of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또 뭐지 하고 또 생소한 문장에 낯설어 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어떤 그 음식에 대한 그 어떤 이런 어떤 모임은 음식이 많다고는 뭐 별도로 independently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그 이해가 되어지는 그 음식에 대한 그런 감상, 음식 맛에 대한 감상을 해서 여기 지금 and the appreciation of it is understood to be personal and subjective 이렇게 and it 이렇게 따로 적혀 있으면 앞에 접속사 and 적혀 있으면 여기도 it 같은 그냥 대명사만 적어주면 되겠지만 앞에 접속사 없이 여기 대명사 자리니까 접속사 역할도 하고 대명사 역할도 하는 관계 대명사를 쓴다는 거. 어렵죠. According to this conventional wisdom. 그래서 conventional wisdom에게 전통적인 지혜에서 이걸 보통 우리는 뭐 사회적 통념이라고 보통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어떤 통념에 따르면, 이런 사회적 통념에 따르면 ceremonies and ritual around the food. 음식을 둘러싸고 하는 그런 예식이나 ceremony나 아니면은 ritual, 의식, 그리고 또 social event, 어떤 사회적 이벤트, that 주격관대죠. 뭐를 제공하는, supply가 공급하다 제공하죠. 음식에다가 그 어떤 그 음식의 의미를 가지고 어떤 음식에다 음식의 의미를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사회적 어떤 이벤트들, 그런 것들은 다 뭐 한다 해서 이거 지금 콤마 콤마에서 이제 중간에 계속 이렇게 뭐뭐에 따르면서 이 주어는 이런 어떤 음식을 둘러싼 의식과 예식, 세리머니 예식과 그런 어떤 의식, 그리고 social 이벤트들, 사회적 어떤 이벤트들. 그래서 주어가 이렇게 ceremonies and ritual 그리고 또 social event 이렇게 복수니까 does가 아니고 do를 써야 되겠죠. 이런 것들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에 따라서 동사를 단수 복수 썼네 아니네 이런 게 요즘은 시험에 문법으로 되게 잘 나오죠. 뭐 3학년 문법도 거기에 지금 주어가 단복수냐에 따라서 뒤에 s가 붙고 안 붙고 그런 거 몰라가지고 못 풀고 뭐 내용이 어려워서 막 어느 게 문법인지 몰라서 헷갈리지만 문법 내용은 진짜 이런 중학교 때 이런 기본 문법 이것도 똑같이 주어가 ceremonies and rituals 그리고 뒤에는 또 social events 이런 게 주어라고 알면은 do가 아니고 복수겠는데 ceremonies, rituals 그리고 social events 이렇게 다 복수잖아. 그러니까 복수니까 여기도 does not이 아니고 do not, does not을 쓴다는 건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나 그렇게 쓰는 거니까 does not이 아니고 do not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do not depend on 어디에 달려있지 않다고 quality of sensation 저런 어떤 그런 감각의 어떤 그 sensation이 뭐 그 음식에서 제공되어지는 음식에서 provide 되어지는 sensation의 어떤 quality 품질에 달려있는 건 아니라는 거. 즉 음식에서 제공되는 뭐 감각의 어떤 quality에 달려있는 음식이 되게 맛있다, 맛없다, 뭐 그런 것도 어떤 음식에서 provide 제공되어지는 그런 어떤 감각의 quality에 달려있지는 않다. 물론 뭐 맛있으면은 좀 더 뭐 모임이 더 즐겁고 재밌겠지만 꼭 그 맛으로 음식의 맛으로 모임의 어떤 뭐 이 상황이 확 달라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목적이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뭐 이렇게 적어놨겠죠. To focus excessively on flavor. 그래서 맛에다가 너무 지나치게 포커스하는 거, 집중하는 거. Excessively는 부사가 이렇게 포커스를 꾸며주는 거죠. 뭐 to부정사도 어차피 to부정사의 to가 to부정사의 이 포커스가 이 동사에서 다 파생되는 것들이라서 이 excessively 이런 부사가 포커스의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뭐 동명사도 그렇고 동사도 그렇고 다 동명사도 그렇고 to부정사도 그렇고 다 동사에서 파생되는 것들이라서 뭐 역할은 동사 역할이 아니고 뭐 명사나 뭐 형용사 이런 역할을 하는 거지만 꾸밈을 받는 건 이렇게 부사가 꾸밈을 주는 건 마치 동사가 부사의 꾸밈을 받는 것처럼 똑같이 excessively가 포커스를 꾸며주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포커스하는 거, 집중하는 거 어디에다가, 맛에다가 너무 지나치게 집중하는 거죠. 이건 지금 주어는 to focus부터 excessively on flavor, to부정사 전체가 다 주어죠. 이 전체가 다 3인칭 단수 취급하죠. 그러다 보니까 동사도 is 단수 동사서 즉 이렇게 맛에다가 너무 지나치게 포커스 집중하는 것은 뭐를 놓치는 거라고? 더 큰 significance, 중요성을 놓치는 거다. 뭐에? Of these social relationships. 이런 사회적 관계, 이런 사교적 모임에 대한 어떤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의 더 큰 significance, 중요성을 놓치는 거야. 너무 맛에다가 또 거기에 막 집중해서 지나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럼 모임 갔는데 중요한 모임 갔는데 막 개걸스럽게 음식을 막 먹지는 않을 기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이 음식에 대한 뭐 내용, 음식이 여기서 뭐 첫 줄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음식에 대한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사회적 dimension, 차원이나 측면이 prominence 하는 거, 두드러지는 거, 그런 게 suggest 뭐를 시사한다고. 즉 음식의 맛은 is taking a backseat, 뒷자리로 물러나는 것 같다 해서 이런 거, 이런 요 첫 문장에 대한 이해가 되면 뒤에도 조금 이해가 되겠죠. 뭐 물론 문법 문제라서 그런 걸 이해 못해도 문법의 밑줄 친 부분에 앞뒤 비교를 봐가지고 이쪽 문법을 찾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내용이 어려우면 문법도 같이 어려워지는 거니까 해석이 제대로 안 되면 문법도 어려워. 문법이 제대로 뭐 문법의 해석이 제대로 돼야지. 이것도 지금 동사가 does가 아니고 do 쓴다는 거죠. 주어가 뭐 conventional wisdom, 이거에 따르면 ceremonies and rituals the social event 이런 것들이 복수명사가 주어니까 동사도 does not이 아니고 do not 이렇게 복수동사를 써야 된다는 게 어느 게 주어인지 그런 거 구분하려고 하면 결국 해석이 어느 정도는 잘 돼야 된다는 소리야. 해석이 안 되면 이런 문법 문제도 같이 어려워지니까 이건 생각보다 뭐 문법 문제 이거 맞는 애보다 틀린 애들이 더 많을 수도 있고, 물론 딱 다 챙기고 다 생략하고 이쪽 부분 봐서 아, according to the conventional wisdom 이거는 이제 부정 전치사구 됐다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 주어를 써야 되는데 그렇게 따져보면 음식에 대한 ceremonies and rituals 그리고 어떤 그런 어떤 이 음식에다가 의미를 부여해주는 그런 social event, 사회적 이벤트들에서 주어가 ceremonies, rituals, events 이렇게 복수명사는 does가 아니고 do겠구나 하고 쉽게 찾을 수도 있지만 이 내용에 막 치여서 몰라서 헤매다 보면은 이게 아니고 또 뭐 3번도 좀 에리케리 하잖아. 이게 지금 접속사 없어서 접속사랑 대명사 역할을 같이 하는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를 which에 쓴다. 이런 거 모르면 헷갈릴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뭐 3번이나 이런 거 했는 애들도 꽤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문법들 뭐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 문법 하나 틀린다고 내 등급이 한 등급씩 내려가는 거 아니니까 열공하라고 괜히 쓸데없는 데 핑계 대지 말고.